십억, 십일억, 십사억, 오만 삼백십사억 하셨고요. 이십일억 오천 하셨습니다. 이십오억.
너 잠 안 와.
그럼 오빠가 양 세줄게. 양 한 마리, 오십육 마리. 어, 어, 잠깐만.
오빠, 나 오늘 잠이 안 와. 어떡하지?
너 경찰 신고할 거예요.
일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잠. 잠이 부족하면 졸음운전을 야기하기도 하고 부족하면 졸음운전을 야기하기도 하고 피로가 쌓여 집중력이 저하되기도 한다는데,
질병까지 발전을 해서 심장혈관 질환이나 뇌혈관 질환, 심지어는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잠을 푹 잘 수 있는 방법은? 자기 전에 마시면 잠이 잘 온다는 따뜻한 우유 한 잔에 과로와 신경성에 좋다는 양파까지 머리 위에 놓아보고
아, 진짜?
이불을 박차고 뛰쳐나가 달밤에 때 아닌 체조까지 해봐도 안 오는 잠을 쉽게 이룰 수는 없는 법. 그러나 걱정은 그만, 푹 잘자 수면 베개가 납셨다. 글쎄, 얼핏 보면 뭐 일반 베개와 다를 바 없어 보이는데, 자, 과연 이 개발품의 정체는?
현대인들이 스트레스로 인해 선잠을 자는 경우가 많은데 숙면, 즉 잠을 푹 잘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아주 특별한 기능의 베개입니다.
사실이야? 진짜야? 사실 확인을 위해 누워보는데?
무슨 소리지? 어, 여기서 소리가 나요.
아니, 자다 웬 봉창 두드리는 소리. 소리의 근원지를 찾아 베개 커버를 벗기는 순간, 어? 놀라워라! 미세하게 음악 소리가 들려온다.
제 아들 녀석이 자는 모습을 보면 항상 이어폰을 꽂고 노래를 들으면서 자는 모습을 많이 봅니다. 그런 모습이 전문가들에 의하면 난청에 대한 위험이 많다고 합니다.
아하, 이것이 바로 옆 사람 몰래 오로지 나만 들을 수 있다는 골전도 스피커. 머리뼈의 진동을 통해 소리를 느끼는 스피커 되겠습니다. 나만 들을 수 있는 음악, 자, 여러분도 느껴보세요. 이렇게 진동을 소리로 바꿔 귀에 음악이 전달된다는 사실.
그렇죠. 귀에 바로 들어가지 않고. 네.
베개에서 들리는 음악의 장르 또한 다양하다. 장엄한 클래식은 기본, 오, 자연의 소리에 어우러진 아름다운 선율까지?
어, 좋다.
어, 그런데 음악 중간중간 들려오는 이 소리의 정체는?
저도 저거 잘 불어요.
이 소리는 공명의 원리를 이용한 소리로서 편하고 푹 잘 수 있는 뇌파를 유도하는 소리입니다.
아... 잠을 푹 잘 수 있는 뇌파를 유도한다? 사실 확인을 위해 소리 전문가에게 음원 분석을 요청한 제작진. 정말 이 베개에 잠을 푹 자게 하는 소리가 담겨져 있나요?
먼저 아베 마리아라는 클래식 음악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이 뇌파의 그 주기를 자극하는 외부의 소리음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음악 소리를 이 left와 라이트의 차이에 의한 뇌파 유발 효과, 그걸 이제 binaural beat sound라고 그러는데요. 그런 음이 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귀와 오른쪽 귀에 십 헤르츠 이상 차이가 나는 각기 다른 주파수를 들려주면 인위적으로 여러 가지 뇌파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데, 뇌파를 유도한다는 이 소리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 그리고 건강엔 어떨지?
단지 이것이 얼마나 효과를 주느냐 하는 것은 개인마다 달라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게 수치로 몇 퍼센트의 어떤 수면, 숙면 효과를 냈다든가 또 몇 퍼센트의 어떤 쾌면 또는 안정감을 느꼈다든가 하는 것을 만들어내는 임상보고는 뭐 그렇게 아직 밝혀진 바는 별로 없고요.
그래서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최근 들어 여러 가지 이유로 도통 잠을 못 주무신다는 분들을 모시고 잠을 잘 동안의 뇌파를 측정해보기로 한 제작진. 여섯 명의 실험자들을 대상으로 여쭤봤습니다. 도대체 왜 잠을 못 주무시나요?
보통 하루 평균 자는 시간은 두 시간에서 한 세 시간 정도고요.
어이구야.
먼저 이분은 수면 부족.
그 모 탄산음료에 나오는 하얀 곰이랑 맨날 싸우고 있습니다.
어. 악몽에 시달린다는 분까지. 근데 꿈에서 백곰과 싸우면 힘들만도 하겠네. 먼저 베개를 사용하기 전 긴장된 상태의 뇌파를 보이던 여섯 명의 실험자들. 푹 잘자 수면 베개를 사용하면 숙면을 취할 수 있을까? 개발품 베개를 베고 누워 자는 동안의 뇌파를 다시 한번 측정해보기로 한 제작진. 자, 이분들은 수면 베개를 사용하고 나서 잠을 잘 잤을까요? 실험이 끝난 후 다시 여쭤봤습니다.
잠 못 잤어요, 전혀.
아, 푹 잔 것 같아요. 아, 개운한데.
이십팔 년 동안 나오던 곰이 안 나와서 섭섭하긴 한데 푹 잘 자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뇌파 실험의 결과는?
네, 오늘 실험에서는 총 여섯 분이 참가를 하셨는데요. 한 분은 베타파와 감마파가 높게 나온 결과로 봐서 어, 잠을 잘 못 주무셨고요. 어, 그중에 또 한 분은 얕은 잠, 선잠을 주무셨고 나머지 네 분께서는 모두 깊은 잠을 푹 주무셨습니다.
아, 여섯 명 중에?
잠깐, 잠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어.
학습
그래서 이번에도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집중력을 가장 필요로 하는 학생들을 찾아 나선 제작진. 먼저 베개를 사용하기 전 스무 개의 단어를 이십 초 안에 몇 개나 외울 수 있는지 테스트부터 해볼까요? 짧은 시간 안에 외워야 하는 만큼 집중력을 요구하는 테스트. 과연 첫 번째 학생은 몇 단어나 맞출 수 있을까?
네.
전화기, 사진관, 해우소,
슬리퍼, 거리, 어, 아, 젓가락, 운동화, 자전거, 떡볶이, 주먹밥, 하와이, 전, 전화기.
좋아하는 순으로 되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푹 잘자 수면 베개의 명상 모드 버튼을 꾹 눌러준 뒤 십 분간 베개에 누워 각자 편하게 휴식을 취해봅니다. 자, 다시 한번 다른 스무 개의 단어를 이용해 이십 초 동안 단어를 암기한 학생들. 이번에는 몇 문제나 맞힐 수 있을까?
메뚜기, 리스본, 복사지, 화선지, 색연필, 산기슭, 스타킹, 귀걸이, 그리고 짜장면, 멧돼지.
우와. 우와. 오.
집중력 테스트 결과 세 명 중 한 명을 제외하고 모두 집중력 향상.
향상이 됐네요. <laughs>
잠이 부족할수록 좋은 베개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숙면을 위한 최고의 친구, 푹 잘자 수면 베개 아이어 How much?
자, 아, 현대인에게 반드시 필요한 개발품입니다. 푹잘자 수면베개 개발하신 네. 김태근 씨 나오셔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인상이 벌써 이렇게 사람들 잘 이렇게 재워주실 것 같은 인자한 인상이십니다.
네.
<laughs> 어떻게 하다 이런 베개를 개발하시게 됐어요?
아, 학창시절부터 고혈압 때문에 고생하시는 저희 어머니가 늘 푹 잠을 못 주무시고요. 항상 그 잠을 주무신다 하더라도 선잠 때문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시면 좀 힘들어 하셨습니다.
네.
그런 모습을 보고 주위에 이제 잠 못 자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베개를 만들면 어떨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아.
네. 이 참 개발자 중에 많은 분들이 효심에서 네, 개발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네.
아우.
수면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먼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아, 사람 그 팔십 세 기준으로 해서 일하는데 이십일 년 쓰고요. 음. 먹는데 구 년 쓰고요. 잠자는데 무려 이십육 년을 씁니다.
아.
잠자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 이 포인트.
누워서 해보죠. 예, 누워서.
부장님 제가 해볼까요?
우리 두 분은.
아니 근데 옆에서 보는데 아무 소리가 안 들려요.
소리 안
옆에서 안 들려요.
무슨 소리가
네, 계셔야 돼요.
누우면, 베개에 누우면 소리가 들려요.
제가 한번 직접 해볼게요.
무슨 음악이 들려요?
어, 이쁘다.
클래식 같은 거요.
클래식?
네.
다음 노래.
아, 노래도 바꿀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이게 노래라기보단 잠 푹 잘 수
음.
어?
있는 소리가 나오는 게 한 일곱 개 정도 들어있습니다.
파도 소리?
아, 일곱 개
파도 소리.
네.
버전이 있다.
파도 소리.
네.
파도 소리.
그 다음에.
어허.
근데 정말 편한 것 같아요.
편해요.
음.
사실 저 밤새고 왔는데 여기서 누워서 진행하면 안 될까요? <laughs> 좋은데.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지우 씨는 요거 끝나고 요거 바로 다 드러내 주세요.
예.
침대랑 통째로 드러내주세요.
일단 지우 씨 좀 주무시고 계세요.
네.
예.
제가 한번 해보고 싶은데 괜찮겠어요?
아, 그래요?
네.
조은석 씨 나오세요.
그렇죠.
저 일어나기 싫은데.
그렇죠. 제가 한번 제가 좀 해봐야죠.
아, 부장님이 일어나시라면 또 일어나야죠.
네, 자.
불면증계의, 불면증계의 대표주자.
그렇죠. 조은석 씨 얼굴이 잠 못 자서 저렇게 된 거거든요.
스푼이 삐걱거려요.
아, 어때요, 부장님?
어때요?
아, 조용히 하라고.
아, 지금 제대로 느껴보고 있어요.
네. 숙면을 못 취하면 일할 때 그 집중력이 떨어져요.
그렇죠.
그리고 공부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집중이 안 돼서 공부 시- 성적도 안 오르고.
야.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이렇게 듣고 있는데 김한 대리
네.
네.
지금 안 들리지?
안 들려요. 여기서는 안 들려요.
어, 이게 나한테만 들린다는 것도 되게 신기하다.
아, 정말 옆 사람 방해도 없이 그냥 자기만 이렇게 편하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누워봐.
이어폰을 꽂지 않고도.
이게 여기로 진동을 통해서
네.
네.
이, 이 골, 아, 뼈, 그러니까 해, 해골 뼈 있어. 뼈라고 그러나? 그 뼈 사이로 진동을 통해서
이상해요.
어,
어, 어. 잠을 잤을 당시에 잠깐을 자더라도 깊은 숙면을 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수면 베개입니다.
아하. 수면을 유도하는 건 아니지만 숙면을
그렇죠.
숙면, 네.
취하게 해줄 수 있다.
네.
정말 십 분을 자도.
아니, 근데 그, 이 두 개의 버튼이 사실 숙면과 쾌면은 그냥 뜻으로도 좀 비슷한 말 아니에요? 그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렇죠. 쾌면은 그 짧은 시간에 깊이 잠을 잘 수 있는 기능. 예를 들면 낮에 낮잠을 잠깐 잔다든가
아, 한두 시간 자야 되는데.
아.
이제 어, 일을 할 때 잠깐 쉬고 싶다든가 그럴 때 쓰시는 게 쾌면
음, 쉬는 시간대.
그럼 그때, 그때 뇌파와 틀린 거죠?
기능을 쓰시면 되고요.
그럼 숙면 뇌파하고.
예, 예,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숙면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일정한 시간을 자더라도 푹 잘 수 있게 그렇게 뇌파를 유도하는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아. 네.
경매 유형은 국내외 청판권이고요. 경매 시작가는 오천만 원입니다. 호가 백만 원씩 올라갑니다. 경매 출발합니다. 오천입니다. 오천만 원, 오천, 오천. 여러분 응찰하셨습니다. 오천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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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백 하셨고요. 호가 이백만 원씩 하겠습니다. 오천삼백, 오천삼백 하셨고요. 오백만 원씩 올라갑니다. 칠천오백, 칠천오백, 칠천오백 하셨고요. 팔천만 원 하셨고요. 일억입니다. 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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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하셨습니다. 일억, 일억 하셨습니다. 호가 천만 원씩 올라갑니다. 일억 오천만 원, 일억 오천만 원, 이억 원, 이억 원, 오 번, 십일 번 하셨습니다. 호가 오천만 원씩 올라갑니다. 오억 원, 십구 번 하셨고요. 육억 뒤에 있습니다. 칠억 오천 두 분 하셨고요. 팔억, 팔억 원 뒤에 있습니다. 팔억 원, 팔억 원, 십구만, 십구만 하셨습니다. 팔억 오천, 팔억 오천 십일만 하셨고요.
십일억!
십일억, 십구 번 만 원 하셨습니다. 십일억 오천, 십일억 오천, 십일 번 하셨고요. 십이억, 십이억 뒤에 있습니다. 십이억, 십구 번, 십삼억을 다시 한번 여쭤봅니다. 십삼억 뒤에 있습니다. 십삼억, 사 번, 십삼억, 십사억 하셨고요. 십육억, 십구 번 응찰하셨고요. 십칠억 오천 응찰하셨습니다. 이십억 오천, 이십억 오천 고민하십니다. 이십억 오천 하신다면 오늘 이십억 오천입니다. 이십일억, 이십일억 여쭤봅니다. 이십억 오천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십일억, 이십일억, 이십일억 오천 하셨습니다. 이십일억 오천, 이십일억 오천, 이십일억 오천, 이십일억 오천 하시나요? 이십이억 원, 이십이억 원 십구만 하셨고요. 이십이억 오천, 삼억 오천, 삼억 오천, 이십사억 원을 여쭤보겠습니다. 이십사억 뒤에 있습니다. 하시겠습니까? 이십오억입니다. 이십오억 원 국내의 청산권입니다. 이십오억 최고 응찰 십구 번입니다. 이십오억 오천, 이십오억 오천, 십오억 원.
아! 야, 대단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잠 푹 잘 주무신 얼굴로 시작하시다 끝에는 거의 잠 못 주무신 얼굴로. 네.
긴장을.
아주 긴장하시면서 하시던데.
들까 말까 들까 말까 막 이러시더라고요.
네. 마지막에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한 분하고 치열하게 경합을 하셨는데.
경합을 하셨는데.
그 일단 무척 일단 낙찰을 받게 돼서 기쁘고요.
음흠.
또 국내보다는 그 해외 비즈니스에 많은 좀 비중을 두고 입찰에 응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생각보다 좀 높은 가격에 그 낙찰이 되긴 했는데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좋은 그 해외 네트워크랑 연계된다 그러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아. 네. 아. 네. 자, 참 이 순간 얼마나 예, 많은 생각이 지금 오고 가시겠습니까? 우리 개발자님 소감 한번 여쭤봅니다.
저희 제품성을 인정해 주시고 잘 저를 동반자로 선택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요. 향후 전개될 사업에 대해서 저희가 더 많은 아이디어와 더 많은 좋은 제품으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저 개발자님, 이 오늘 결과가 좋으면 제가 말씀드리려고 참았었는데, 에, 이 코 모양으로 봐서는 저하고 먼 친척일 수도 있습니다. 예.
꼭 저런 식으로 엮으시더라.
나 잊지 마, 형. <laughs> 이십오억. 야, 대단하세요.
기분 나빠하시잖아.
예? 아, 진짜로 이게.
아닙니다. 이 보코라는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보코, 그죠?
예.
그러니까요. 예. 자, 두 분, 어, 포옹 한번 하시죠. 이렇게 기쁜 날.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포, 포, 허그. 아.